나의 뒷목까지도 커버가 된다라는 거.
정말 무더운 여름철에도 쓰기 좋고
손잡이가 없었기 때문에 아이고,
맞아. 자꾸 올라갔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어디서 자외선이 오더라도 진짜 가벼워요.
아우, 어때요? 선크림을 또 안 바른단 말이에요.
안 바르세요. 팡! 후들후들한 원단.
머리를 흔들고 짜자잔!
오, 너무 시원해요.
톡 하고 걸어주시면 딱 숨쉬기에도 편하고
어, 널찍널찍하게 제작이 되었고 목까지 싹 가려주고 있어요.
목 부분까지도.
자, 쿨토시 보여드릴 건데요. 총 여섯 가지 컬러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오늘 원래 정상가가 이만 원에서 광화문 몰특가로 또 칠천 원대로 여러분들께 <laughs> 보여드리고 있다 보니까 오늘은 한 장 말고 여러 장 쟁여가셔서 요즘 꼭 야외활동 운동하시는 분들, 라운딩 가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음. 그쵸?
아니면 저는 운전할 때 왼쪽만 싹 다 타더라고요.
네. 어, 그러니까요.
운전하실 때도 사용하실 수 있게 공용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컬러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 부부 동반으로 나들이 가시는 분들은 커플끼리 맞추셔도 너무나도 예쁠 것 같은데 지금 들고 있는 컬러 한번 보여드리면 우리 이렇게 우리 예쁜 연보라빛 라벤더 컬러에다가 그리고 연한 우리 하늘빛깔 준비되어 있고요.
아, 네. 와, 너무 예뻐요. 어?
그리고 쿨토시 하면 또 가장 기본으로 많이 착장을 하시는 우리 가장 기본인 우리 흰색 화이트 컬러 준비가 되어 있으면서 핑크 컬러까지 같이 준비되어 있는데 앞쪽에 보시면 저희 그레이 컬러 그리고 블랙 컬러까지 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 기본. 네. 맞습니다. 지금 제가 민트를 싹 꺼냈는데 보자마자 기분이 싹 너무 좋아지는 컬러예요.
아, 너무 예쁘다.
근데 제가 딱 만져봤을 때도 확실히 쿨링감이 있어서 너무 시원한 것 같은데 한번 직접 껴보고 또 말씀을 드려볼게요.
음, 그쵸? 좋습니다.
이렇게 오른쪽 왼쪽 상관없이 여러분들 그냥 팔 끝까지 쭉 올려서 착용하시면 되고요.
오,
너무나 좋은 게 앞쪽을 싹 보면요. 손가락을 낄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보통은 내가 이전에 썼던 거는 손가락 끼는 게 없어서 자꾸 올라갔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은 좀 고정까지 해보시면서 편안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고요.
아이고, 그쵸? 네.
뿐만 아니라 저희가 기능성 소재로 되어 있어요.
어.
소재로 되어 있다 보니까 내가 혹시라도 운동할 때 땀이 많이 찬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걱정 없이 좀 더 시원하게 한번 착용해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받아보시면 파우치를 통해서 이렇게 열어주시면 되시는데 저는 은근 이런 거 보관할 만한 데가 없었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 지퍼 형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열고 닫고 하기에도 편하고 보관하기에도 아주 간편하게 되어 있거든요.
네.
저는 핑크 컬러로 좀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오, 좋아요.
저희도 깨끗하게 이렇게 이제 새 거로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짜자잔!
네.
우리 핑크 컬러도 너무 예쁘죠?
오.
산뜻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그냥 단순히 일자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우리 팔뚝 사이즈 그리고 얇은 팔목 사이즈에 맞춰서 굉장히 인체공학적으로 제조가 되었다는 거.
음?
그래서 부드러워요. 그래서 이렇게 쓱 하고 넣어주시면 되시는데 진짜 말씀을 해주신 대로 이렇게 이제 엄지손가락 부분에 고리가 있다 보니까 탄탄하게 일자로 먼저 잡아준다라는 거.
어, 맞아요. 네. 음?
그리고 여기에다가 조금 더 좀 디테일함을 좀 보여드리면 보통 이렇게 손목 부분이 좀 느슨한 경우가 많아요. 근데 보시면 이렇게 우리 세로 형태로 조금 더 텐션감 있게 손목을 좀 잡아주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맞아요. 네.
그리고 여기에다가 어때요? 한 번 더 조금 더 이제 흘러내릴 수 있는 요런 이제 우리 팔뚝 부분 있잖아요.
음, 쫙 잡아주는. 네.
그런 부분도 조금 더 두껍게 텐션감 있게 고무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탄탄하게 잡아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거는 특수 소재로 저희가 제조가 되었어요.
어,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쿨토시라는 이름에 걸맞게 끼자마자 진짜 시원하지 않아요?
오? 너무 시원해요.
그 차가운 느낌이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어, 전반적으로 조금 내가 더웠다라고 했는데 쿨토시만 꼈는데도 뭔가 온도가 싹 내려가는 느낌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너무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저희가 컬러가 지금 여섯 가지 컬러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음. 어. 네. 그쵸?
지금 껴본 거는 조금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컬러고, 남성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두운 컬러 블랙이라든지 그레이로 한번 착용해 보시면요, 어, 너무 만족하시면서 착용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볼게요.
음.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장 좀 호불호 없이 착용이 가능한 요 흰색 컬러도 같이 좀 이제 비교를 해서 좀 보여드리면 요런 느낌이거든요.
음. 어, 오, 좋아요.
흰색은 사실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잘 이제 끼고 다니실 수 있는 그런 컬러잖아요.
자, 맞아요. 오, 네.
요거는 우리 반대편에 어, 부드럽게 쏙쏙 들어갑니다.
오, 와, 진짜.
그리고 어때요?
응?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움직이실 때 사실 요 끝부분이 또 너무 강하게 이제 고무줄이 쫙 옮기, 올, 이렇게 옮가지면은 활동하기 되게 불편하거든요.
어, 어, 불편해요.
근데 저희는 어때요? 요렇게 또 이제 손 부분은 편안하게 이제 이렇게 움직이실 수 있도록, 그렇지만 요렇게 우리 팔뚝 부분은 탄탄하게 잡아줄 수 있도록 요렇게 같이 만들어졌습니다.
싹. 응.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섯 가지 컬러 보자마자 아, 한 가지는 진짜 고르기 어렵겠다.
음.
한 세네 가지는 가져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특히나 오늘은 여러분 이만 원 정상가에서 칠천 원대로 세트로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한번 오늘 골라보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네. 어머나.